안녕하세요. 상담사 반달입니다. 오늘은 가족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1부와 2부로 나뉘어서 1부에는 초기 가족치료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가족치료는 어떤 개인의 문제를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보던 것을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의 문제다, 관계의 문제다라고 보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의 체계의 상호작용으로 보기 시작한 거죠. 조현병 환자를 관찰을 하면서 이 어머니가 자녀에게 이중 메시지를 보내더라. 이거를 이중 구속이라고 해요. 이중 메시지라는 건 이런 거죠. 엄마가 아이한테 너 그런 식으로 할 거면 학원 그만둬 라고 말을 하죠. 학원을 그만두라는 메시지가 아닌 거잖아요. 이렇게 뭔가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면 엄마가 화낼 것 같은 그런 이중의 메시지를 이중구속이라고 해요. 가족은 가족의 문제를 유지하면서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더라라는 것이 가족 항상성이에요. 초기 가족치료 이론에서 유명한 사람은 보엔, 미누친, 사티어인데요. 보엔은 불안이 세대를 통해 전수되더라 해서 다세대 가족치료라고 부르고요. 미누친은 한 개인의 문제는 그 가족의 구조가 문제가 있더라 라고 해서 구조적 가족치료라고 불러요. 사티어는 개인의 정서적 체험, 경험, 의사소통을 중시했어요. 그래서 경험적 가족치료라고 부릅니다. 먼저 보엔의 다세대 가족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인간은 개별성과 연합성을 가지고 있어요. 스스로 뭔가 존재하려는 거, 그게 개별성이 높은 건데 분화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불안하면 개인은 누군가 자꾸 연합하려고 해요. 때로는 부모와 융합되기도 하죠. 나의 꿈이 너의 꿈이야. 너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지. 이렇게 분화와 융합은 일직선상의 위치에서 더 분화될 수도 있고 더 융합된 상태일 수도 있어요. 이때 우리는 자기 분화 수준을 높여야 하는데 자기 분화 수준이 높다라는 건 원가족과 친밀하게 지내면서도 자신만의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걸 말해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했어요. 이건 가계도를 그린 건데요. 아들, 딸, 딸 이렇게 나왔죠. 그런데 이 남자가 약간 좀 일중독이에요. 아내가 그게 참 불만이에요. 불만을 이야기하니까 남편은 계속 더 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 이 엄마가 이 둘째, 딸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 아이가 엄마의 말을 잘 들어주기도 하고 위로가 됐거든요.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 엄마는 딸에게 더 의지하기도 하고 딸의 모든 것을 쫓아다니기도 하고 이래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아빠에 대해서 비난하기도 하는데 그러다 보니 이 딸은 왠지 모르게 아빠랑 점점점 더 멀어져 가게 돼요. 나중에 이 딸이 컸을 때 엄마의 이런 융합된 모습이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엄마하고 멀어지려고 하죠. 이걸 정서적 단절이라고 해요. 어떻게 하면 엄마한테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다가 좋은 남자를 만나서 일찍 결혼을 하고 말죠. 그러다가 외동딸을 낳았어요. 딸이 하나밖에 없어요.
자기도 모르게 엄마가 나에게 몰입했던 것처럼 나도 딸에게 몰입하기 시작해요. 이거를 가족 투사 과정이라고 해요. 이렇게 엄마의 불안이 딸에게, 이 딸의 불안이 또 그의 딸에게 전수되는 것을 다세대 전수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사람의 입장에서 이것이 원가족이고 이것이 핵가족인데요. 불안한 핵가족의 정서체계의 특징을 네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부부관계에 갈등이 있을 수 있다. 한 부부가 굉장히 강하면 굉장히 비난형이고 뭐 이러면 다른 한 사람은 되게 의존적이거나 역기능을 할 수 있다. 자녀가 여러 명일 경우 자녀 중에 한 사람 또는 그 이상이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 또 부부가 관계가 좋지 않기 때문에 부부 간의 정서적 거리두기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정신병리를 어떻게 보았느냐? 부모와 자녀가 정서적으로 막 밀착되어 있어서 융합되었기 때문에 이 자녀가 자기 분화가 저해돼서 나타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부모와 자녀가 건강한 안정애착이 아닌 불안애착을 형성했기 때문인 거죠. 치료 목표는 바로 이 불안을 낮춰주는 거, 그래서 자기 분화를 높이는 거, 우리 가족이 삼각관계에 있다면 이 삼각관계에서 탈피하는 거. 아까 이런 모습이 삼각관계이죠. 치료기법은 가계도를 그리면서 나의 가족을 탐색할 수 있고요. 치료자가 들어가서 치료적 삼각관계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순환 질문을 할 수가 있죠. 당신이 그렇게 행동했을 때 당신의 배우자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럴 때 당신의 딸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방법이 효과적이었습니까? 그러면 다른 반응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그것을 해보시겠어요? 관계 실험을 해볼 수 있고요. 뭔가 불안한 사람은 가족 구성원 중에 타인을 비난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너는 왜 엄마 말을 안 듣니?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나의 입장을 말을 하는 거예요. 가령 나는 이러이러할 때 어떤 마음이 들어. 내가 이럴 때 이렇게 해주었으면 좋겠어. 나는 이렇게 느껴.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다음으로는 미누친의 구조적 가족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미누친은 비행 청소년을 주로 상담을 했는데 이런 청소년들의 심리적인 증상과 문제는 그 가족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적인 변화가 필요하더라. 이 구조 안에서 가족은 제휴라는 행동을 하는데 이 제휴는 연합과 동맹으로 나뉜다. 연합은 두 사람이 제3자에 대항하기 위해서 힘을 합치는 걸 말하죠. 가족 구성원 내에서 말이죠. 동맹은 두 사람이 다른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제3자와 제휴를 하는 거예요. 가족 관계 안에서요. 가족 체계는 부부 체계, 부모 체계, 형제 자매 체계 이렇게 세 가지 하위 체계로 나뉜다. 건강한 가족은 가족 간 경계선이 명료하고 적절할 때 생겨난다. 그런데 이 경계선이 굉장히 애매하고 모호하면 융합된 가족, 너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야. 너가 불안하면 나도 불안해. 뭐 이런 거죠. 또는 경직된 경계, 너와 나 사이에는 빨간 벽이 있어. 뭐 이런 거죠. 서로 소통하지 않는 이런 건 유리된 가족이에요.
이런 걸 역기능적 가족이라고 하는데 기능적인 가족은 굉장히 명료한 경계선이 있더라는 거예요. 경계선이 있으면서 이 사이로 서로의 정보가 오고 갈 수 있는 거죠. 미누친은 부모 하위 체계가 자녀 하위 체계보다 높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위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부모가 적절한 권위를 가지고 자녀를 양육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미누친의 구조적 가족치료에서는 이 구조를 재구조화하는 게 치료 목표예요. 그래서 역기능적인 가족을 기능적인 가족으로 변화시키는 거죠. 치료 기법으로는 치료자가 가족에 합류해서 적응할 수 있고요. 가족이 보이는 그런 패턴을 재현해 볼 수 있어요. 가족 지도를 그려서 가족 간의 경계, 위계가 어떠한지 살펴볼 수 있고요. 특정한 상호작용을 부각시켜서 이것을 건강하게 조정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애매하거나 경직된 경계선을 보이고 있다면 이거를 명료하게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위계가 굉장히 잘 잡혀있지 않은 구조가 불안한 이런 가족이라면 그 균형을 무너뜨리고 새롭게 구조를 재구조화할 수 있겠죠. 가족이 불합리한 신념을 가지고 있다면 그 신념에 도전해서 새롭게 가족을 구조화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사티어의 경험적 가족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티어는 정서적 경험을 중시했어요. 그리고 의사소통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요. 개인의 자존감을 향상시켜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자존감이라는 건 어릴 적 부모와의 관계에서 형성된다고 했어요. 자존감이 잘 형성된 사람은 새로운 도전적 상황에서 유능감과 안정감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고 했죠. 가족마다 가족 규칙이 있는데 이것이 경직되어 있다면 유연하게 바꾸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 성인이 된 딸에게 아빠가 9시 전에 들어와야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9시 이전에 들어올 수도 있다. 가끔 9시 전에 들어올 수도 있다. 내가 아르바이트나 또는 학교 과제가 없다면 9시 전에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조금 더 유연하게 바꿔볼 수가 있고요. 의사소통 방식은 개인의 생존 유형으로 볼 수가 있어요. 긴장을 처리하는 방식인 거죠. 이게 역기능적인 경우 기능적으로 바꾸어야 할 거예요. 기준은 자기, 타인, 상황인데 여기서 무엇을 고려하는지 무엇을 고려하지 않는지에 따라 5가지 의사소통 패턴으로 나뉘게 돼요. 예를 들어 아빠가 9시 전에 들어오라고 했어요. 이제 대학생 딸인데 아빠 연락을 받지 않고 되게 늦게 들어온 거예요. 회유형이라고 하면 여기에 자기는 없어요. 그리고 타인과 상황만을 중시하죠. 그래서 아빠 내가 너무 잘못했어요 하면서 굉장히 용서를 구하겠죠. 비난형은 타인이 없어요. 타인에 대해서 고려하지 않고 비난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매일 이렇게 늦게 들어오는 거는 아빠가 나를 이렇게 올가매기 때문이에요. 다 아빠 때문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초이성형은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도 고려하지 않고 타인도 고려하지 않고 상황만 보는 거죠. 내가 이렇게 매일 9시 넘겨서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시겠어요? 이렇게 차갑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산만형은 어떤 것도 고려하지 않아요. 늦게 돌아왔는데 아빠가 화가 나 있단 말이에요. 그때 아빠 왜 화가 난 거예요? 누가 아빠를 화나게 한 거예요? 굉장히 엉뚱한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일치형은 자기와 타인, 상황을 모두 고려해요. 아빠가 나보고 일찍 들어오라고 하는 거 왜 그런지 내가 걱정이 돼서 그런다는 걸 잘 알아요. 하지만 과제도 있고 아르바이트도 있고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제가 9시 전에 들어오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렇게 상황을 잘 설명하는 일치된 의사소통 방식을 선택하는 게 가장 건강한 거죠. 가족이 역기능적인 의사소통 방식 또는 그런 구조를 유지하는데 가족 구성원이 어떤 역할을 하기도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 장녀가 평화유지군 역할을 하면서 부모 관계, 부모 자녀 관계, 동생들과의 관계를 평화롭게 유지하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은 좀 이렇게 희생을 하게 되겠죠. 치료 목표는 자아 존중감을 높이는 거, 그리고 역기능적인 의사소통을 기능적으로 바꾸는 거, 그래서 결국에는 개인을 성장하게 하는 거예요. 치료 기법은 가족 지도를 그리는 것이 있고 가족 조각이 있는데, 가족 조각은 인형이나 그림 등으로 우리의 의사소통 방식이 어떤지, 비난형인지 뭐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해요. 그리고 빙산 탐색이라고 하는데 빙산의 그 물 수면 위에 드러난 부분은 우리의 대처 방식이잖아요. 어떤 행동이라든지 또는 어떤 나의 감정 표현 이런 건데, 이 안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그 감정에 대한 감정은 무엇인지, 그래서 나의 사실 이런 행동의 열망은 무엇이었는지를 탐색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성장할 수 있게 돕는 거죠. 가족 상담 이론은 크게 보웬의 다세대 가족치료, 미누친의 구조적 가족치료, 사티어의 경험적 가족치료가 있어요. 이 외에도 휘테커의 경험적 가족치료가 있는데요. 휘테커의 경험적 가족치료는 상징적 경험주의라고 불러요. 상담 장면에서 어떤 거를 상징적으로 경험하는 건데, 이때 상담자가 두 명이 들어가서 공동치료를 하는 게 특징이에요. 전략적 가족치료는 처음에 미국 서부 팔로알토의 MRI라는 연구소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그 가족치료 이론에 여러 가지 개념이 생기게 되는데, 의사소통 이론, 이중구속, 가족 항상성, 피드백 고리, 가족규칙 이런 개념들이 형성이 돼요. 가족의 상호작용 안에서 어떤 체계 안에서 갈등이 발생을 하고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헤일리가 그러다가 미 동부로 건너가거든요. 그래서 그곳에서 아까 구조적 가족치료를 연구했던 미누친을 만나요. 그래서 발전한 게 헤일리의 구조 모델인데요. 위계 구조 개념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MRI 이론이 이탈리아로 넘어가서 밀란 모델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의 특징은 가족이 각 구성원이 권력을 갖기 위해서 더러운 게임을 하고 있다. 가족 게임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40대, 50대 여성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연령대에 친정 엄마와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굉장히 사랑하는 엄마지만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엄마.
가족 때문에 너무 힘들다면 가족과 나의 좋은 점과 좋지 않은 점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점을 닮고 싶고 어떤 점은 좀 멀리하고 싶은지 살펴보세요. 가족과 평소 어떻게 소통하는지 관찰해 보고요. 나를 괴롭게 하게 하는 요구는 미안하다고 할 수 없다고 한번 거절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렵지만 조금씩 가족과 편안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을 거예요. 보엔은 자기 분화 수준을 높여야지 가족의 분화 수준이 높아진다라고 했는데 그 분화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했거든요. 여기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후기 가족치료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